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만쥬맛 쿠키 한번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능력을 보자면은 정각 석화와 같이 빠르게 일섬을 날린다. 성각 이격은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일직선의 좁은 범위에 마무리 이격을 가한다. 섬광일격 피해량에 비하여 자신의 체력을 회복한다. 만쥬맛 쿠키는 샤인쉘맛 쿠키와 전투 시 임시동맹 효과가 발동되며 스킬이 강화된다. 샤인쉘맛 쿠키가 스킬 사용 시 만쥬맛 쿠키의 행동불가 상태 이상이 제거되고 잔여 쿨타임이 초기화되며 만쥬맛 쿠키는 즉시 스킬을 사용한다. 오, 임시동맹 효과. 오, 이게 좀 능력이 중요하겠네요. 성광일격 1회 피해량, 공격력의 642.9%고 피해 감소 25% 무시가 되네요. 마무리 피해량 535.6%의 공격력 대상의 피해 감소 25% 무시가 되네요. 기전은 1초가 되겠고요. 마무리 이격 대상 수에 따른 스킬 추가 피해가 있네요. 총 3번의 피해를 주고 항상 치명타가 발동이 되고 대상의 피해 감소가 35% 무시하네요. 자, 1종부터 7종이 있는데 한번 봅시다. 1위 피해량 공격의 173.6%고 최대 체력 BFP가 33.1%, 2종은 공격력이 207.6%, 체력 BFP가 34.1%, 3종은 1 피해량이 284.7%고 최대 체력 BFP가 34.1%, 4종은 공격력이 563.6%, 최대 체력 BFP의 34.1%고 5종은 704.5%고 최대 체력 BFP가 34.1%, 6종은 공격의 835.2%고 체력 BFP가 34.1%네요. 7종은 이제 공격력을 1105.8%고 최대 체력 BFP가 34.1%. 일단 1종부터 7종까지는 이제 최대 체력 BFP가 34.1%는 고정인데 이 공격력에 따라서 이게 변화가 있네요. 이 쿠키 대상 총 3번의 피해를 입히고 항상 치명타 발동, 1회 피해량 공격력의 173.6%, 자기 자신 회복, 성광일격 피해량의 23.2% 마크 회복, 회복력 최대 공격력의 110%, 임시동맹, 성광일격 피해량 비해 추가 회복 및 샤인실마 쿠키와 함께 회복, 성광일격 피해량의 35% 마크 회복, 회복량 최대 공격력의 150%고 성광일격 시전 시 12초 동안 자신 치명타 피해량 15% 증가, 피해 감소는 27.5% 증가, 체력 보호만 20% 중점 1개네요. 일단 대상수에 다운 피해량이 이제 1점부터 7점까지 있는데 1회 피해량 공격 173.6%고 최대가 1105.8%가 되겠네요. 최대 체력 BP는 똑같이 34.1%고요. 이거 임시동맹도 이제 되게 중요한 효과인 것 같아요. 토핑은 네, all 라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 피해 감소를 거의 30% 가까이 설정했고, 네, 쿨 타임은 3% 좋습니다. 비스킷은 피해 감소 한번 해볼게요. 만쥬맛 쿠키의 체력이 23만이거든요. 보통 에픽 쿠키들은 28만에서 30만 정도 기록하는데 만쥬맛 쿠키는 현재 되게 낮죠. 그래가지고 피해 감소로 설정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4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뭔가 날리죠?
그만 비켜주실래요?
이렇게. 오,
그만 비켜주실래요?
뒤에 이렇게 날리네요. 이런 느낌.
안색이 나쁜데.
일단 요새 에픽 쿠키들은 네, 일반 아레나에서는 진짜 안 쓰이죠. 네, 쓸 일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마침내 이번에 아케이드 아레나 네, 에픽 대항전이 나왔죠. 그래가지고 에픽 쿠키들의 성능을 보여줄 때가 왔는데요. 이번 신쿠키들이 과연 아케이드 아레나에서 좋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덱은 네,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네, 샤인쉘, 의적, 만쥬, 슈크림, 크림 유니콘으로 설정했고요. 보물은 이제 호루라기, 시계, 묵은벼 설정했습니다. 의적맛 쿠키는 all cool로 설정했고요. 일단 비스킷은 안 맞춰놨습니다. 일단 실험을 해볼 거기 때문에 네, 테스트상 이렇게 맞춰놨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인쉘은 all cool로 설정했고요. 비스킷은 쿨 타임 치명타를 설정했습니다. 일단 쿨 타임은 32% 가까이 피해 감소 되게 높게 줬습니다. 만쥬맛 쿠키는 all 라즈, 비스킷은 피해 감소 설정했고, 만쥬맛 쿠키가 잘 안 죽기 위해서 최대한 극한으로 피해 감소 줬습니다. 공격력도 거의 100% 가까이 줬고요. 슈크림은 all F제리, 비스킷은 방어력 1개, 쿨 타임 2개 설정했고요. 슈크림맛 쿠키는 치명타를 최대한 많이 주는 거 추천드려요. 제가 맞춰놓은 비스킷은 무조건 전담이 아니고요. 네, 치명타로 맞춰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크림 유니콘은 네, all cool, 비스킷은 네, 쿨 타임 2개, 피해 감소 한 줄로 설정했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막 이 덱이 좋다라는 걸 아직 연구 중이기 때문에 저는 만쥬맛 쿠키가 샤인쉘맛 쿠키가 같이 썼을 때 좋을지에 대한 한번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맞춰놓은 점 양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 비켜주실래요?
퍼레이드를 시작할게.
오! 가오노가 봤어.
아, 사실래요?
오, 뒤도 괜찮네. 만쥬맛 쿠키가 가장 높죠.
후회하시면 안 됩니다.
가자.
그만 비켜주실래요?
와, 그냥 상대 녹아버리는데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와, 오, 뒤도 좋네. 야, 만쥬맛 쿠키랑 샤인쉐마 쿠키 아케이드 아레나동이네. 야, 진짜 좋네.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야, 얘가 스킬을 바로 쓰게 만드니까 좋네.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아니, 여러분들 지금 제가 덱을 제대로 세팅도 안 했거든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이렇게 대충 세팅했는데 이 정도 아니.
그만 비켜주실래요?
야, 이거 연구 잘하면은 아케이드 아레나에서 그냥 씹어먹겠네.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이야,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와, 야, 1000만 딜을 넣었네요.
안 한다니까요.
아케이드 아레나에서. 야, 진짜 미쳤다. 진짜 아케이드 아레나로 완벽하게 출시를 했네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그만 비켜주실래요?
야, 자, 결론만 말하자면 이번에 새롭게 나온 만쥬맛 쿠키 아케이드 아레나에서는 확실히 0tier로 차지를 했습니다. 네, 완벽하게 그냥 아케이드 아레나용으로 출시를 됐고요. 네, 아케이드 아레나 위해서 키워야 되는 1순위 쿠키가 되겠습니다. 물론 일반 아레나에서는 키우는 거는 절대로 안 되지만 아케이드 아레나 위에서 하면 무조건 키워야 되는 그런 쿠키가 되었습니다. 하여튼 뽑아도 손해는 안 보니까 뽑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보시면은 샤인쉐마 쿠키와 스킬 사용 시 만쥬맛 쿠키 행동 불가 상태 이상이 제거되고 잔여 쿨타임이 초기화되면 만쥬맛 쿠키는 즉시 스킬 사용돼. 이 능력이 되게 좋네요. 네, 이 스킬을 바로바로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거의 압박을 주기 때문에 되게 좋은 그런 능력인 것 같습니다. 만쥬맛 쿠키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